안녕하십니까. 대구 시민과 함께하는 더불어민주당 의원 이진련입니다. 나라를 망하게 하는 것은 외침이 아니라 공직자의 부정부패로 인한 민심의 위반이다. 이는 조선시대 최고의 실학자 다산 정약용 선생께서 목민심서에 남기신 말씀입니다. 오늘날에도 하나도 틀리지 않는 말입니다. 우리 대구는 어떻습니까? 지난 이천이십일 년도 공공기관 청렴도 측정 결과 지난 이천삼 년 평가가 실시된 이후 역대 최악의 성적인 사 등급으로 하락했습니다. 시장님께서는 지난 이천십사 년 육 대 민선 시장으로 취임 후 공직사회는 유리그릇 안에 물과 같다. 청렴한 사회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면서 청렴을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고위공직자 반부패 청렴서약, 십팔 개 공직 유관단체와 청렴 실천협약, 네 개 공무원 노조 청렴 협약식, 청렴 실천 결의 등을 하면서 해마다 청렴을 부르짖었지만 돌아오는 답은 공직 비리와 부정부패입니다. 심지어 지난 이천십구 년 오월에는 부정부패가 있으면 상사와 직원들까지 연좌제 책임을 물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럼에도 왜 결과는 이렇게 비참한 것입니까? 시장님의 청렴에 대한 의지가 없으신 것입니까? 아니면 무능한 것입니까? 지난 수년간 대구시 공무원의 비리를 보면 참 다양하고 곳곳에서 빠짐없이 비리가 쏟아져 나오는 비리 백화점 같습니다. 대구시 건설본부는 디지비파크 건설 과정에서 뇌물을 수수하고 각종 발주 사업에서 접대와 리베이트가 난무해 건설 마피아라는 오명을 쓰고 있고, 대구도시공사 등 산하 공공기관은 산하 기관대로 각종 특혜와 입찰 비리, 금품 수수, 공금 횡령으로 얼룩져 있고, 대구시 최고위직 간부는 뇌물죄로 구속되었으며 어떤 이는 오랫동안 부부에게, 부부, 부하에게 성희롱과 추행을 일삼았으며 심지어는 동료 공무원 간의 불륜을 저지르는 등 가장 도덕적이고 정의로워야 할 공무원 사회가 가장 부패하고 파렴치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대구시의 모습입니다. 한마디로 공직사회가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추악한 모습이란 모습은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대구시의 징계는 정직 일 개월, 감봉 등 시민이 우라같이 밀고 분통이 터지라는 듯이 솜방망이 처벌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왜 이렇습니까? 해마다 청렴을 그렇게 강조하고 유리알같이 투명한 공직사회를 외치고 선서까지 하신 분들이 왜 이러십니까? 청렴하지 않아도 잘 살 수 있는 대구를 만들기 위해 노력이라도 하시겠다는 것입니까? 옛말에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도 맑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모든 책임이 시장님께 있다고 감히 말씀드립니다. 시장님께서 청렴을 두고 하신 말씀은 만인의 표상이 되고 귀감이 될 만합니다만 행동으로 실천하는 모습은 과연 그러했는지 의문이 듭니다. 학연과 지연으로 얼룩진 도시공사 등 공공, 공공기관장 인사, 직무대리 규정을 무시한 직무대리 인사, 학연과 지연에 얽힌 승진 심사와 승진 인사와 리턴 인사, 특히 건설본부장 휴직 기간 동안 토목부장을 지정대리로 발령한 것은 망해가는 인사의 압권이라고 생각합니다. 지방공무원법상 직무대리는 법령에 의해 정해진 순서에 따라야 하는데 선순위 직무대리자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장님이 멋대로 지정하는 것은 도를 넘는 인사전행입니다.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는 속담도 있는데 시장님 스스로가 원칙을 무시하고 정실 인사를 남발하다 보니 공직사회의 기강은 뿌리째 흔들리고 있으며 공무원은, 공무원은 시민 위에 오만하게 군림하고 시민의 행정에 대한 신뢰는 여지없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일예로 저는 지난 이천십구 년이었던가요? 저소득층 자녀의 급식카드를 학생 인권 보호를 위해 다른 카드로 대체하도록 담당 부서에 요청했습니다. 담당 부서에서는 후반기에 시행하겠다면서 기다려달라고 했는데 벌써 구 대 의회가 마무리하는 시점입니다. 그런데 최근에 경기도에서는 경기 결식아동 아동이 낙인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지드림카드를 발행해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시작은 수년 전에 제가 먼저 제안했지만 실천은 타 도가 먼저 하게 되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대구시 공무원이 그동안 제게 보고한 사항 중 처음에 약속이 제대로 지켜진 것은 눈을 닦고 찾아봐도 별로 없습니다. 대구시에 대한 행정사무감사 권한을 가지고 있는 대구시 의원의 말도 이렇게 무시하는데 시민에게는 어떻겠습니까? 공무원이 시민 위에 군림하고 말과 행동에 대해 책임을 지지 못한다면 행정의 신뢰성을 어디에서 찾아야 합니까? 대구시의 시정 슬로건은 행복한 시민, 자랑스러운 대구입니다. 행정과 청렴이 이 지경인데 시민이 어떻게 행복하고 시민이 어떻게 대구를 자랑스럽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본인은 그간의 의정활동을 통해 느낀 바에 따라 공직사회의 청렴도 개선을 위해 몇 가지를 촉구하고자 합니다. 첫째, 인사는 경력과 직무 성과를 고르게 평가해 인사의 공정성을 확보할 수 있는 인사 공정 시스템을 구축해 주십시오. 둘째, 공직사회의 청렴도를 높이기 위해 객관적이고 실효성 있는 내부 청렴도 지표를 하루빨리 개발할 것을 요구합니다. 셋째, 신상필벌을 분명하게 해주시길 바랍니다. 상을 줘야 할 자에게 대해서는 반드시 그 상을 주고 벌을 줘야 할 자에 대해서는 일벌 백 개의 단호함을 보여주십시오. 특히 입찰 등 계약과 관련하여서는 계약부서와 관리부서, 사후감독부서를 구분하고 문제 발생 시 연대 책임을 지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시장님, 거대한 댐의 붕괴도 바늘 구멍만한 틈에서 비롯됩니다. 부패, 부패 공직자 한 사람 때문에 공직사회가 무너지고 나라가 위태로울 수도 있습니다. 청렴도 사 급의 도시, 사 등급의 공직자가 판치는 대구라는 오명을 씻을 수 있도록 공직자 여러분 모두가 최선을 다해 주시길 바라면서 이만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야, 오늘은 옆에 아리따우신 이런 분 말을 안 쓰겠습니다. 대구 그 보수의 심장, 보수의 텃밭인 곳에서 민주당의 진보의 밀알이 되어갖고 이렇게 만들어놨는데 참 그 제가 참 모시고 싶었거든요. 뭐 다른 얘기는 제가 나중에 포털 사이트나 이걸 찾아보시면 이분의 이름
네. 석자가 나올 겁니다.
이진련, 예, 이 시의원님, 전 시의원, 시의원이시지만 상당히 제주도에서 사람들 좀 많이 알아보죠.
네.
감사하게도 조금 알아봐 주셔서 감사하죠, 아직.
예, 어, 예, 여러분들 이분들을 이분 저 우리 시의원님을 여전사라 부르지 말고 여성미 이런 거 아니고 인간미입니다.
네.
인간. 제가 만나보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그 우리가 옆집에 있는 그 여사친 이런 이런 모습이거든요.
우리 또 끼어들게 해야죠.
어?
제가, 어, <laughs> 아, 좋아, 좋아.
아 잠깐만, 잠깐만, 나, 나 얘기 끝난 다음에 이런데
밥 잘 사주는 누나.
어,
아 박잘 사준 누나. 그런데 자기 신념, 뭐 정치적 신념이라든지 자기 주장에 대해서 전혀 전혀 밀리지 않고 굳건하게 가는.
그렇죠. 예.
그래서 참 이런 거 보면 참 뭐 여자 남자 구분하는 거 아니지만 참 멋있다, 인간미가 있다.
아유, 뭐 과찬이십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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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너무 만나보고 싶은 연예인을 보는 기분이에요.
감사합니다. 아유,
제가 섭외했잖아요.
아유,
그러니까 나 이 말 꺼내려고 하는데 아 왜 그러십니까 또.
섭외 능력 탑. 그리고 저희 우리 정당에서 봤을 때는 그 불모지잖아요.
예.
민주당의 불모지.
예. 아 그렇죠.
저는 뭐 개인적으로 애칭을 저 민주당의 독립운동가.
예.
예, 독립운동가처럼 보였어요.
독립운동가. 그렇죠. 예.
그래서 처음 알게 된 계기는 뭐 저희 제가 한 이십일 년 되잖아요.
예. 예.
열린우리당부터 하셨더라고요.
예.
케미는 맞고, 그 전에 문재인 대통령 선거하면서 알게 돼서 이제 친구처럼 동지처럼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예. 예. 자, 우리 뭐 많이들 알겠지만 본인의 소개를 예, 좀 갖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뭐 먼저 이렇게 과찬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그 아까 독립운동가라고 말씀 주셨는데 뭐 그건 아니고 지금 대구에서 독립운동 개선 정신사업회 일도 같이 하고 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 대구에서 온 위기에 강한 여자라고 뭐 대구 시민들은 그게
예.
음.
붙여주시던데 대구에서, 대구에서 온 전 시의원 이진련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박수 한번 쳐야지.
네, 네.
아, 드디어 대구에서까지 모셨어요.
아.
이제 점점 섭외 능력이 높아지고 있어.
아, 제가 진짜 오랜만에 방송을 하니까 입이 꼬이는 거예요.
아, 좋아. 아, 텐션 한번 올려봐.
아, 부끄럽네.
예.
네. <laughs> 반갑습니다.
자, 그 진짜 대구하면 진짜 이번에 솔직히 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 보면 대구 이쪽 영남 쪽 이거 확실히 뭐 보면 아 이거 보면서 야 역시 대구는 대구 없었으면 국민의힘 어땠을까요?
네. 네.
뭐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이번 살짝 보시기에 이번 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 총평 간단히 해주신다면.
음. 네. 어, 저 개인적으로는 전 더불어민주당의 당원이기도 하고 뭐 당의 일꾼이기도 해서 저희가 총선 승리한 데 대해서는 감사드리죠. 국민 여러분께 너무 기분이 좋고요.
음, 음, 음,
하지만 대구에서 정치활동을 하고 있는 저 같은 그 일꾼으로서는 사실은 되게 씁쓸하죠, 마음 한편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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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전체적인 상황을 말씀드리자면 어, 마냥 기분 좋지만은 않은 게 어떤 게 있냐면 이번에 이제 그 정치적 다양, 다양성을 가져가겠다 했던 제삼지대가 거의 성공을 전혀 하지 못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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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그래서 아, 아직까지 우리 정치가 이런 다양성을 담아내기에는 그 정치적으로 아직도 조금 부족한 부분이 많구나.
음, 음, 음,
아, 해결할 숙제들이 되게 산재해 있구나. 그 지금 이번에 우리 더불어민주당에서 어, 국회의원으로 당선되신 우리 여러 많은 지금 당선자들께서 어, 이런 것들을 충분히 인식하시고 잘해주셨으면 좋겠다.
음, 음, 음.
한 줄로 말씀드리면 어, 웃어도 웃는 게 아니고 <laughs> 좋아도 좋은 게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불어민주당이 잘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
어, 예, 예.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또 똥볼 차주셔서 일단 또 감사하다.
아, 그 보죠. 여기도 보면 또 당선 잘하고 바로 하잖아요.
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러니까,
네.
뿌리가 있는 분이에요. 또 당선이면 제가 바로 페널티
예,
아,
들어갈 뻔했는데,
예,
당선자죠, 저희. 예.
저 방송 보셨구나. 또 강제로 봤잖아.
저희 저
<laughs> 저 거짓말을 못해. 강제로 한 스무 번 봤을 거예요.
예.
예. 아니, 그 보니까 그 우리 고국장님께서 얘기했던 그 당선인 당선자 논란에 대해서 제가 저도 매번 말씀드린 게 아, 대단하시다.
그렇습니다. 음. 예, 예.
그런데 보시기에 옆에서 보신 친구니까 어떻게 보세요?
음. 예, 예.
예, 어,
사실은 이제 제, 제가 어, 우리 고국장님을 평가하기로는 아, 저평가 주식이다.
음, 음, 음.
저는 그렇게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어, 당력이 되게 오래됐기 때문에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 나가서 얘기를 안 하니까 사람들이 잘 모르고 이런 게 있는데 제가 맨날 고평론이라고 부릅니다.
예, 예, 예. 음, 음, 음.
아주 오래전부터.
어, 평론가.
네.
예.
그래서 길게 얘기하면 야, 너 실력 뽀록 나니까 짧게 임팩트 있는 평론을 하면 사람들한테 먹힐 거다.
<laughs> 예. 음, 음, 음,
제가 이런 얘기 정말 많이 했어요. 고민의 깊이가 생각보다 깊은 정당인이라서 지금 뭐 더불어민주당의 지금 제주도당의 대외협력국장을 맡고 계시죠?
음, 음. 예, 예, 예.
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전국에서 저렇게 열심히 일하는 대외협력국장이 있을까 생각할 정도로 어쨌거나 성실하고 내공이 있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당선자 당선인 논란 쏘아 올렸잖아요. 사실 저희들도 지역에서 이런 얘기를 가끔씩 많이 했었거든요.
음,
일축시켰어요. 아, 저런 거다.
음, 음, 음.
역사적 의미나 과정을 설명을 되게 잘해주셔서 저희는 당선자입니다.
예, 예, 예.
저희 정서에 그게 맞습니다.
음, 음, 예.
네.
아, 시원시원해. 막,
네.
역시 친구가 오니까 힘이 나네요.
예. 아, 힘이 안 되면 말을, 말씀이 없으시네.
아, 오늘은, 오늘은 이제 이진련 의원의 자리이기 때문에 제가
<laughs>
아, 저희가 편파적입니다.
조금 줄이겠습니다. <laughs> 아유, 저 우리 국장님 편파 방송을 지향하기 때문에 그냥
<laughs>
아, 예.
현 정권만 까면 됩니다, 우리는.
아, 현 정권도 사실은 잘하는 것은 잘하는 대로, 공은 공대로,
예.
그렇죠.
과는 과대로 평가를 해야 되는데, 즉, 음, 공을 찾는데 되게 어려워요, 제가.
공이 있나요?
못 찾겠죠. 지금 찾았는데.
그래서 똥공이라고 하는 건가요?
아직도 못 찾고 있습니다.
아, 자, 일단 이 년 후니 말씀이 기억나는데 나이 하나 깎아줬잖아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거 하나?
찾았죠?
아, 잠깐만, 그 우리 워낙 물어본 거 많은데 우리 우리 저 의원님 워낙 바쁘셔갖고 근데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에 진짜 오랜만에 영수회담 그러니까 간단히 말씀해 주신다면 보시기에
예. 예. 음, 영수회담, 동상이몽.
동상이몽 음,
네. 어, 사실은 그, 어, 영수들, 뭐 영수의 의미는 다 아시겠지만, 이렇게, 어, 나름대로 이제 각 진영의 대장들이 만나서 논의하고 협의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저희가, 어, 우리 정부, 지금 정부도 그렇고, 윤석열 정부도 그렇고, 우리 민주당도 그렇고, 놓친 부분이 되게 많았다고 저는 안타까웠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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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근데 어쨌든 만났어요. 만나고 난 후에 어떻게 됐어요? 만나고 난 후에 너무 많은 이설이나 잡설들이 난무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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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뭐 좋은 의미든 나쁜 의미든 저는 이런 것들 문제라고 생각해요.
음,
그래서 이런 그 영수회담이 앞으로도 계속 돼야 될 텐데, 과연 지금 정부에서 이 영수회담을 기반으로 해서 논의하고 협의하고 민생을 챙길 의지가 있는 것인가에 대해서는 끊임없는 의문이 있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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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무조건 윤석열 정부를 까진 않습니다만은, 어, 까지 않아, 않을 수, 깔 수밖에 없는 상황들을 끊임없이 만들어내는 이 기술, 깜짝깜짝 놀랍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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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번에 했던 영, 어, 영수회담은 안타깝지만, 음,
필요가 없었다?
왜 했을까?
아, 왜 했을까?
저런 식으로 하려면.
예, 예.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남이 성사됐으니 향후에는 구체적인 현안을 가지고, 그리고 지금 우리가 정치권에서 놓치고 있는 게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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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민생.
네, 네,
서민들 다 죽어나가요. 저 같은 서민들, 소상공인들. 우리 국장님 맨날 소상공인 살리겠다고 없는 돈에 맨날 돌아다니면서 맛집 투어 하잖아요.
네, 네, 네.
이런 것들이 현장의 목소리들을 담아내는 영수회담 앞으로 계속 하셔야 된다.
음,
그리고 음, 영수회담을 할 때는 나의 자존심, 우리 당의 자존심, 그리고 청와대의 자존, 그러니까 청와대 아니죠. 용산의 자존심, 어, 그리고 대통령의 자존심, 이런 거 아무 필요 없습니다.
용산에.
네, 네.
그 대원칙은 뭐냐면 딱 한 가지예요. 민생을 두고 우리 국민들한테 이익이 될 것인가 말 것인가.
음.
이거 하나만 바라보면서 영수회담을 앞으로도 향후에 계속 진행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만나야지, 싸워도 만나야 되고 만나야 됩니다. 안 만나준 윤석열 정부 안타까워요.
그렇죠. 그런데, 예. 그 의제가 있어야 되는데 의제 없이 만나는 게 좀 허무하게 끝난 게 아닌가.
아, 그렇죠.
예.
그러니까 국민들께서 아, 만나니까 뭔가 되나 보다. 그래서 우리 삶에 뭔가라도 좀 보탬이 되나 보라, 보다라고 생각했다가 왜 만났지 도대체?
음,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음, 음, 음.
오죽 답답했으면 이재명 대표께서 거기에서 서민을 읽었겠습니까?
허를 찌르는, 예. 예, 예, 예.
이런 분위기를 만드는 윤석열, 윤석열 정부는 진짜 반성해야 돼요.
음.
저는 서글프고 안타깝습니다. 음. 윤석열 정부가 그 잘 돼야 대한민국이 잘 되는 거 같지 않습니까?
네, 예, 예.
그렇죠.
안타깝죠. 동상이몽.
자, 우리 고국장님 후한무치 얘기 한번 더 해주시죠.
아, 뭐 후한무치 후한무치 하면 제가 계속 강력한 발언을 해서 앞으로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후한무치한 행동을 하지 말아야 될 텐데, 뭐 바이든 날리면 시즌 투로 또 그 라인 사태가 또 벌어졌더라고요.
예. 예.
후한무치한 일을 계속 벌여서 뭐 후한무치 제조기 아닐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그